안녕하세요. 아리아리입니다. 최근 해외 커뮤니티에 칸국제영화제에서 박찬욱과 송강호가 각각 감독상과 남우주연상을 수상하였다는 글이 올라왔는데 많은 네티즌들이 댓글을 달아 화제가 되었습니다. 이 글을 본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헤어질 결심과 브로커는 칸영화제에서 감독상과 남우주연상을 수상해서 아마도 미국 대부분의 지역에서 상영될 거야. 두 작품을 빨리 볼 수 있으면 좋겠어. 이번에 탕웨이가 박찬욱 감독과 함께 작품을 했기 때문에 좋은 소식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녀가 여우주연상을 수상하지 못한 것이 정말 아쉬웠어. 90년대부터 한국은 국내 총생산의 2%를 연예산업에 투자해왔는데 이런 노력이 결실을 맺는 것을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아. 이제는 한국 영화가 대세인 것 같아. 정말 놀라운 일이야. 한류는 우연히 일어난 것이 아니야. 그것은 수십 년 동안 한국의 노력에서 비롯되었고 그것은 지금 성과를 내고 있을 뿐이지. 2000년대 후반과 2010년대 초반에 만들어진 한국 영화도 국제적으로 잘 알려지지 않아서 그렇지 영화제에서 수상할 만한 작품들이 정말 많은 걸로 알고 있어. 한국 드라마나 영화 그리고 K-팝은 아시아 시장뿐 아니라 미국 및 유럽과 같은 서구권에서도 계속해서 주목을 받게 될 거야. 네이버 웹툰 또한 아시아뿐 아니라 전 세계에 엄청난 문화적 영향을 미치게 될 거야. 많은 한국 드라마나 영화도 웹툰을 각색한 것이거든. 박찬욱과 송강호는 한국 영화의 전설들이야. 헤어질 결심과 브로커가 어떤 내용의 영화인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빨리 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. 박찬욱과 송강호는 둘 다 훌륭한 감독이고 훌륭한 배우인 것 같아. 송강호가 출연한 브로커의 내용이 정말 궁금해. 빨리 볼 수 있기를 바래. 올드보이의 박찬욱 감독이 칸 영화제에서 감독상을 수상했고 배우 송강호가 남우주연상을 거머쥐었지. 한국 영화는 계속해서 전 세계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고 있어. 박찬욱 감독의 영화는 전에도 많이 보았지만 지루할 틈을 주지 않는 것 같아. 이번에 박찬욱 감독에게 감독상을 안긴 헤어질 결심을 꼭 봐야겠어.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송강호는 현존하는 배우 중에서 최고의 배우일 거야. 그가 최근 국제적인 관심을 받고 있는 것이 늦은 감은 있지만 매우 기뻐. 몇 년 전 기생충과 올드보이를 보고 난 후 한국 영화를 더 많이 보게 되었는데 송강호는 정말 훌륭한 배우였고 그의 연기는 압권이었지.
2007년 전도연은 송강호가 함께 출연한 시크릿 선샤인으로 칸 영화제 여우주연상을 받았고, 2009년 박찬욱은 송강호를 주연으로 하여 칸 영화제에서 심사위원상을 받았어. 그리고 2019년 봉준호는 송강호를 포함한 출연진과 함께 기생충으로 황금종려상을 받았지. 칸 영화제에서 상을 받고 싶다면 송강호를 캐스팅하는 것이 좋을 거야. 여기까지가 해외 네티즌들의 댓글 반응이었습니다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